네, 안녕하세요. 매일 즉석 제조 판매를 원칙으로 하는 수제빵집 홍윤 베이커리입니다. 저희는 모든 빵에 우리 농수산물인 쌀, 보리, 우리밀 등 다양한 농수산물 사용하고 있어 건강에도 좋고 농어민에게도 좋습니다. 또한 몸에 유익한 유산균 자연발효 효모를 사용하는 빵집으로 정직하고 신선한 맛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이번 K-tag 인증업체가 되어 정말 기쁘게 생각하고 감사합니다. 신선하고 건강한 빵을 만들기 위해 36년 열정을 바쳤고 그 결과 결국 군산 3대 빵집으로 널리 알리게 되었습니다. 특히 직접 개발한 짬뽕빵, 마늘빵, 꽃새우빵은 다른 빵집에서 맛볼 수 없는 특별한 맛을 나타내고 있어 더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다양하고 더 맛있는 빵, 건강한 빵을 만들어 제공하는 홍윤 베이커리가 되겠습니다.